쭈미야, 같이 놀러 가지 않을래?
올박샷.
트와이스! <laughs> 아니, 핸드폰이 꺼진 거 아니에요. 이게 인터넷 때문이에요. 저 때문이 아니에요. 나도 당황했어. 완전 나도 당황했지. 또 핸드폰 끊긴 줄 알았죠? 꺼진 줄 알았죠? <laughs> カエルぴょこぴょこ、みぴょこぴょこ、合わせてぴょこぴょこ、むぴょこぴょこ。赤パジャマ、青パジャマ、黄パジャマ。隣の客はよくかきこ客だ。원스들, 나 이제 간다요. 아까 손톱 얘기하다가 끊겼다고 했는데 들었는데 매니저 언니한테 손톱 얘기 이렇게 그 얘기 끝이었어요. <laughs> 어쨌든 46분이네. 원스들 오늘도 너무 고생 많았고 오늘도 트와이스 원스 둘 다 화이팅하고 하루 보냈으니까 꿀잠 자는 거 약속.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. 원스들도 놀러 와줘야 돼요. 알았죠? 무조건 약속이에요. 진짜 와줄 거죠? 알았죠? 오늘도 고생 많았어요, 원스들. 다음에 또 봐요. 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。またね。 안녕. 잘 자. おやすみ. 안녕. 진짜 간다.
I feel so special.